높네. 아, 슛감도 없는데 오자마자 던지는 거 싫어가.
영지인데.
아, 내였으면 일단 한 대 날리고 시작했다.
아, 되게 귀엽다.
니도 저랬을까, 이가?
난 더 작았지.
과자 먹어라.
아니, 소세지 먹게.
음. 소세지 좋아하는 스타일이가.
이거 맛있, 맛있을 것 같다. 치즈 들어가 있거든.
어, 아, 좋아.
오.
잘한다. 애들 잘하네.
야, 존나 맛있다.
양말 짝짝이로 신고 왔네.
와, 높다.
아까 흰팀 이십일 번 봤나? 걔 점프가 좋던데. 엠비드, 어.
방금 전에? 못 봤, 못 봤다.
흰팀 센터. 손목 다치네. 미끌미끌하노. 스케이트 타는데?
농구할 준비가 안 됐네.
중학생. 잘한다.
아, 말 잘한다.
음.
울주군에 있는 거야?
응?
울주군에 있다. 상북중.
대송중은 어디야?
동구.
동구. 이스트의 후예들이가.
어, 그, 그쪽이랑 문영고랑 문현중? 문영 이스트 애들이 대송고랑 문영고 애들이 많을 거야.
오, 쟤 잘하네. 그럼 얘네들 한마음이겠네.
그건 모르겠어. 약간 한마음 자체가 학교 상관없이 애들이 받다 보니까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이런. 김동규도 하나 찍어야지. 니도 하나 찍혔디?
나도 니 하나 찍었다.
아, 그래?
어. <clears throat> 걱정 마라.
개빠르는 언제 찍었대?
당하고만 살 수 없지.
성복중
오, 스텝 좋아. 아니, 고등학생 같다. 하는 게 고등학생인데?
삼 학, 삼 학년 같다.
응.
키랑 키 큰 거랑
어, 뭔가, 어, 뭔가 좀 체격 자체도 그렇고, 어,
여기, 여긴 일, 이 학년이고 여기 이, 삼 학년이고.
고등학생 같아. 잘하고, 슛도 좋네.
이야,
잘한다.
잘한다.
내보다 잘하는데.
니가 더 잘한다.
원래 농구 인생은 성인부부터 시작 아이가.
당연하지. 그건 맞다.
와우.
와, 드리블 내보다 일단 드리블은 진짜 내보다 좋다.
어.
<laughs>
와, 개 잘한다.
안정감 있네.
와우, 나이스.
와, 점수 역대급 나올 것 같은데? 한 육십 점 나오겠다. 아, 칠 번.
애들 기 죽었다.
어, 칠 번 좋네. 칠 번, 십삼 번 잘한다.
칠 번 올바 땡길까?
약간 스텝 올반데. 십일 번도 잘한다. 오, 십 번 애도 잘하네? 애들 다 잘한다. <laughs> 시간 없어. 오늘은 알바 하나.
어제 두 시 반까지 했다.
왜 어제 사님 많더나?
어제 서른 명 단체 와가지고
그 좁아 터진 곳에.
아, 뒤진 줄 알았다. 뒤에 테라스 있거든.
어.
밤에
어제 비 안 왔나?
우리 나 마감할 때 오더라.
어, 아이고 안타깝노. 오.
오.
와.
야.
와, 씨. 잘한다. 삼 학년인가 보다.
잘한다. 스텝이 진짜 다 와- 완성돼 있네.
음. 어, 스텝 배워야겠노. 스텝, 스텝 배우겠노.
내가 내가 같이 줄게. 내가 같이 줄게.
오케이. 설마.
힘은 조금 딸리네.
응. 오, 까비.
발목 보는데 좋은 거 같다.
그니까.
가자. 오 번 제가 그나마 메이드가 있네.